자, 오늘 새벽에 주시는 말씀을 이제 받겠습니다. 자, 오늘은 잠언 이십 장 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여 받고요. 마지막 칠 절 말씀은 같이 읽겠습니다. 자, 삼 절 먼저 읽습니다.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오 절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갈아 길어내느니라. 많은 사람이 각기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하나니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랴. 칠 절 함께요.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새벽에는 오늘 읽었던 본문의 칠 절 말씀에 앞부분에 이렇게 시작이 돼요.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요 설교 제목으로 삼았는데 의미는 제가 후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서 오늘도 우리가 두 가지 말씀의 진리를 붙잡기를 원하는데, 자, 첫 번째는 다툼에 대한 이야기예요. 분쟁과 다툼에서 자신을 구별하는 자가 참 지혜자고 그가 진정한 승리자가 된다는 말씀을 좀 나눌게요. 자, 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봅니다. 삼 절에 보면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싸우지 않는 것이죠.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주제가 싸움인데, 근데 이 삼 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면 좀 더 이해가 금방 옵니다. 삼 절 새번역 성경으로 다시 읽어드릴게요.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자랑스러운 일인데도 어리석은 사람은 누구나 쉽게 다툰다. 자, 오늘 삼 절 말씀은 뭐 우리가 누가 읽어도 주제가 명확하죠. 그러니까 옳고 그르냐를 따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그 다툼 자체예요. 그러니까 누가 내가 설령 옳았어도 그 사람이 틀렸어도 다툼이 됐다? 그러면 이것은 하나님 보셨을 때 너는 어리석은 자다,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법정에서는 승자가 있고 패자가 있죠. 스포츠 경기도. 그러나 사람에게 있어서 싸움에는요, 진짜 승리자는 없습니다. 어떤 일이든지 가족이든 교회든 성도든 우리가 어떤 누구하고도 싸움이 일어났다. 그러면 승자는 마귀밖에 없어요.
싸움이 일어난 그 당사자 모두에게는 다 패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의 주제는 명확해요. 다툼이 일어날 요소를 아예 없애버리는 것. 그러니까 싸우지 않도록 만드는 것이 그게 바로 지혜다. 꼭 명심하셔야 돼요. 지금 분위기가 싸움이 날 것 같아요. 그러면 얼른 그 분위기를 지혜롭게 수습하여 싸우지 않게 되는 것, 그게 승리예요. 그게 지혜고. 여러분, 내, 나는 아무리 선하고 상대방이 아무리 악해요. 그런데 결국은 싸움이 됐다. 그러면 나도 그와 똑같은 사람이 되고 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도 싸움에 휘말리면 득이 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싸워서 다툼이 되는 결과를 만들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데 쉽지가 않죠. 계속 상대방이 시비를 걸어오면 어떻게 합니까? 자, 여러분 성경에 창세기에 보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 대한 이야기가 많지는 않아요. 다른 족장보다. 그런데 이삭이 어떤 사람이냐고 이렇게 분명하게 묘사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 이삭이 그물, 그 우물을 파죠. 처음에는 그랄 땅에서 우물을 파는데 그 그랄 땅의 목자들이 와서 어, 너 왜 남의 땅에서 우물을 팠냐? 이거 우리 거다. 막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들이 이삭이 우물을 파는 거를 몰랐을까요? 알았죠. 저기 물이 나올 곳이 아닌데, 근데 이상하게 이삭이 우물을 파면 막 물이 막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싸움을 거니까 어, 아니, 내가 파서 얻은 우물인데 그 우물을 지킬 만도 한데 이삭은 그랄 땅 사람들에게 그 우물을 순순히 줘요. 아, 그러냐고, 알겠다고, 내 다른 데 가겠다고. 그리고 또 다른 데 갔더니 이번에는 아비멜렉의 목자들이 와서 아, 그거 우리 거다. 또 막 우물을 빼앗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양보하고 또 다른 곳으로 가요. 여러분, 이 일이 계속 반복이 돼요. 아니, 한두 번이면 모를까. 여러분, 이삭이 한 가정의 가장이고 한 부족의 지도자 아닙니까? 그러면 이럴 경우에는 한번 싸워볼 만 하잖아요. 아, 이게 왜 이렇게 시비냐? 어, 이게 내가 팠고 우리가 팠는데. 근데 껌껌이 이삭은 피해요. 그리고 어디까지 가냐면 브엘세바까지 갑니다. 거기서 우물을 파니까 또 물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삭의 그 일련의 과정을 보면 참 이삭은 불편하게 살아요. 손해보고 살아요. 희생을 감수해요. 자, 그런데 이삭은요, 그 싸움을 피했기 때문에 자신도 구하지만 그의 가족과 그의 부족을 함께 구해요. 그리고 나중에는 아비멜렉의 왕이 찾아와서 너무너무 잘못했다. 창세기 이십육 장에 보면 화친을 요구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삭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게 뭐냐면, 어떤 일이 있더라도, 손해를 보는 일이 설령 있더라도 싸우는 일은 막는 거예요. 피하는 거예요. 손해보는 것 같지만 성경은 그것이 바로 지혜자고 승리자다. 누구나 이렇게 막 욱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겠죠. 뭐 화가 치밀어 오를 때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때 화를 다스렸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그거를 표현하지 않음으로 어떤 누군가와 싸우지 않게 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싸울 수밖에 없는 위기는 계속 오지만, 그러나 꼭 기회, 기억하셔야 돼요. 어떤 이유에서든지 싸움이 시작이 됐다. 그러면 주님은 절대로 잘했다고 말씀해 주지 않으세요. 그리고 너 어리석도다, 이렇게 말씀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새벽에 먼저 기도하고 싶은 것은, 정말 싸움은 불필요한 거구나. 백해 무익한 게 다툼이에요. 그래서 할 수만 있다면 싸움을 멀리하고, 혹시 만약에 분쟁이 일어났을 때 차라리 손해보는 거를 선택할 수 있는 것, 그게 진짜 지혜입니다. 손해본다라는 건 뭐예요? 아이고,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군요. 여러분, 죄, 죄송하다고 하는데, 잘못했다고 하는데 누가 더 계속 싸우자고 하겠어요? 그죠? 그게 지혜예요. 그래서 이 평화롭고 온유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의 본분이고 진짜 인생의 승리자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오늘 주시는 말씀의 진리는 어, 말보다 행함에 대한 말씀인데, 자랑만 무성한 말꾼이 아니라 행실이 신실한 일꾼이 되기를 소망해야 합니다. 말씀을 좀 나눌게요. 그러니까 말꾼이 아니라 일꾼이 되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자, 오늘 본문에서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게요. 육 절, 칠 절에 보면 많은 사람이 각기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하나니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랴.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이 육 절, 칠 절은요, 절은 다르지만 같이 읽어야 돼요. 그래야 육 절 말씀이 이해가 됩니다. 저도 처음에 육 절 말씀을 읽는데 어, 이 사람이 뭐가 문제지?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한다 그랬는데 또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랴. 근데 칠 절을 읽어보니까 육 절 말씀의 의미가 다가오더라고요. 여기 육 절에 나오는 인자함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가 헤세드, 굉장히 좋은 의미예요. 그런데 어떤 착하고 성실한 의미보다는 어, 아, 여기 뭐 인자함, 착함, 성실함 세 가지 뜻이 있는데 요때 이 헤세드는 성실함의 의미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육 절의 이 앞부분에 많은 사람이 각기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말장난한다, 말싸움한다, 말로 경쟁한다, 그런 의미예요. 그런데 그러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성경이 내린 결론이 뭐냐면 그런 사람들 중에 충성된 자가 있겠느냐, 이런 거죠. 말이 많은 사람 치고 제대로 이렇게 알고 긴 사람이 있는가? 우리가 경험으로 알죠. 말은 청산유수처럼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알고 보면 실속은 하나도 없어요. 왜 그러냐면 말은 잘하는데 그에게는 실행으로 옮기는 게 없어요. 말만 잘해요, 말만. 그죠? 그거를 반이라도 실천했으면 내가 인정하겠는데, 그러니까 말만 잘할 뿐 아니라 그것을 행함으로 옮기는 사람을 찾아보기가 그만큼 어렵다. 말과 행동이 일치가 되는 사람을 찾아보기가 어렵다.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저도 늘 여러분에게도 몇 번 고백했지만 설교자의 고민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 나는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하지만 지금도 마찬가지죠. 여러분에게 싸우지 말라 말했다면 행동으로 옮기라, 이렇게 하시, 말은 제가 지금 전하고 있지만 늘 마음의 도전이 그렇게 살고 있는가? 나는 말장이 뿐이면 어떡한, 어떡하나. 말했다면 행해야 되고 전했다면 내가 행한 것을 전해야 되는 사람이 되어야 이 말씀이 진짜 능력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늘 오늘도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그게 제 안에 늘 고민이고 도전이에요. 전했다면 전한 대로 살아야 되고 살았던 것을 전하는 목사가 되는 거, 이게 저에게 있어서는 너무너무 중요한 기도 제목인데, 근데 여러분 여기 보면 이 육 절 칠 절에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렇게 이제 말씀하는데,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지만 솔로몬 당시에도 솔로몬은 직업이 왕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왕이 혼자서 왕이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옛날에는 왕 측근에 굉장히 중요한 일을 감당하는 그 신하들이 있는, 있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도 그 삼권이 분립이 돼 있지만 행정부의 수장이 대통령이어도 그 밑에는요, 국무대신들이 각 분야별로 다 있잖아요. 뭐든지 최고 지도자 혼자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런데 왕의 측근 중에 제일 가까운 사람, 그런 사람이 갖고 있는 이 정보와 그 존재감은요, 나라의 흥망성쇠를 좌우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옛날에는 정보가 그렇게 발달하지 않아서 만약에 내가 왕과 그 국무대신 정도가 아는 정보가 만약에 새 나갔다, 그러면 굉장히 치명적인 그런 어려움을 당할 수 있는 그런 구조이잖아요. 그러니까 왕에게 있어서는 어떤 사람이 필요하냐면 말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신뢰할 만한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충신이에요. 왜냐하면 그가 말은 알겠다 그러고 행동은 적군에게 그 중요한 정보를 팔거나 그리고 어디 가서 누설하게 되면 그러면 그 나라가 유지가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왕의 입장에서는, 저는 솔로몬이 이 잠언을 기록하면서 이 대목에서 왜 이런 표현을 어, 썼을까 고민을 해보고 제가 쭉 이게 문헌을 조사해 보니까 그런 맥락에서 썼다 그래요. 왕의 입장에서는 말을 잘하는 신하들이 일단은 고맙죠. 어우, 그렇게 말해주니 고맙다. 그런데 말은 했는데 하나도 행하지 않아요. 그런 신하는 솔로몬 왕의 입장에서는 인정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에게 진짜 기쁨을 주는 그 신하는 누구냐면 말을 했는데 실제로 행함이 있는 사람. 그렇게 아이디어를 냈다면 그거를 삶으로 행동으로 증명하는 사람, 그 사람이 왕의 기쁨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에게도 똑같죠. 하나님 우리의 왕이시니까. 그죠? 그래서 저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도 하나님께 드리는 약속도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사람에게도 우리가 공수표를 날리면 양치기 소년이 됩니다. 이렇게 하겠다고 말은 하는데 안 해요. 그러면 우리 안에는 그 사람에 대한 불신이 생겨요. 저 사람 또 안 할 거야. 저 사람 또 그렇게 하지 않을 거야. 그러면 그 사람의 신뢰가 완전히 깨어지잖아요. 하나님께도 똑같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을 녹음해서 잘 들어보면 하나님께 드리는 약속이 대부분이잖아요. 기도는 하나님께 내가 이렇게 살겠다라고 하는 약속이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기도는 그렇게 유창하게 하지만 정작 내 삶에 들어가서는 내가 했던 기도를 다 까먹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죠? 우리가 대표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의 대표 기도 참 은혜를 너무 많이 받아요. 왜냐하면 그 기도문 하나하나를 작성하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하고 또 내가 삶으로 살았던 그 고백들이 제가 느껴지거든요. 그런데 아무리 내가 청산유수와 같은 기도를 올렸다 드렸다 하더라도 삶으로 그게 내가 드린 기도와 내 삶이 다르다면 하나님이 어떻게 받으시겠느냐는 거예요. 너는 또 나를 속이는구나. 그죠? 그래서 정말 기도하고 싶은 게 말꾼이 되지 말고 일꾼이 되자는 거예요. 말만 무성한 자가 되지 않고 작은 것 하나라도 내가 신실하게 실천하는 자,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늘 우리가 고민이 되죠. 내가 아, 이 말을 했다면 어떻게 하면 내가 지킬 수 있을까? 그러니까 차라리 지키지 못할 말이면 안 하는 게 좋은데, 근데 우리는 말이 늘 앞서가잖아요. 그랬다면 내가 그 말을 지키기 위해서 손해가 되고 어떤 때는 내가 뭔가를 희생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래도 그거를 감수해야 됩니다. 그게 성경의 뜻이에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에 보면 바울이 이런 표현을 썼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뭐에 있지 않고요? 말에 있지 아니하고 뭐에 있어요? 오직 능력이라. 다시 한번요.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습니다. 이 말씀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말만 앞세우는 사람은 오히려 경박한 자, 천박한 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묵묵히 행하고 실천을 다하는 사람은 진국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신뢰를 얻고 그 사람이 존경을 얻고 그 사람에게 사람이 따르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아, 다툼을 진짜 멀리해야 되겠구나. 또 하나는 말보다 내가 행함이 앞서는 사람, 말꾼이 아니라 일꾼이 되는 그 삶으로 끊임없이 우리가 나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붙잡고 기도할 때, 자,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어떤 손해와 대가를 지불하더라도 다툼과 분쟁을 멀리하는 이삭과 같은 온유함을 주옵소서. 여러분, 이게 바보 같은 삶이고 멍청해 보여도 그가 진짜 지혜자고 승리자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두 번째는 말만 무성한 말꾼이 되지 말고 작은 것 하나라도 내가 신실하게 실천하는 일꾼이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허락하신 말씀과 기도 제목을 붙잡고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